야곱은 여행을 계속하다가 한 우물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을 만났어요. 야곱이 물었어요.
여러분은 어디에서 오셨나요?
그들은 대답했어요.
우리는 하란에서 왔어요.
야곱은 기뻐하며 다시 물었어요.
나의 외삼촌 라반을 아십니까?
그들은 대답했어요.
네, 잘 압니다. 저기 그의 딸 라헬이 오고 있어요.
야곱은 라헬을 보자마자 첫눈에 반했어요. 라헬은 아버지 라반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라반은 야곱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머물며 일을 도왔어요. 라반이 야곱에게 물었어요.
내가 네 조카지만 그냥 일할 수는 없지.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했어요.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반은 조건을 내걸었어요.
그렇다면 7년 동안 나를 위해 일하거라.
야곱은 라헬을 위해 7년 동안 열심히 일했어요. 7년이 지나고 드디어 결혼식 날이 되었어요. 하지만 라반은 속임수를 썼어요. 야곱은 라헬 대신 레아와 결혼했어요. 다음 날 아침, 야곱은 속았다는 걸 알았어요. 화가 난 야곱이 라반을 찾아갔어요.
왜 저를 속였습니까?
라반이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우리 동네 규칙이 그래. 먼저 큰딸이 결혼해야 해.
야곱은 라헬과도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는 7년을 더 일하기로 했어요. 결국 그는 라헬과도 결혼했어요. 야곱은 라반 밑에서 계속 일했어요. 하지만 라반은 계속 속임수를 썼어요. 야곱은 지혜를 발휘해 강한 양을 키웠어요. 그렇게 해서 점점 부자가 되었어요. 라반과 그의 아들들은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야곱은 가족과 함께 몰래 떠났어요. 하지만 라반이 그 사실을 알았어요. 라반은 야곱을 뒤쫓아갔어요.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